평행사변형 ABCD가 있는데요. 이 평행사변형 ABCD 안에 P라는 점을 잡고 각 꼭지점과 이렇게 이었어요. 그랬을 때 이 그림에서 결론이 뭐였어요? 마주보는 삼각형 두 개 더한 넓이가 어떻다? 같다. 이게 결론이었어요. 자, 기억이 안 나면 선생님이 한 번 더 증명을 해줄게요. 이렇게 평행사변형이 있고 한 점을 잡았어요. P점을. 이렇게 그리고 꼭지점을 이었어요. 이렇게. 이렇게 있고 또 어떻게 하냐면 AB에 평행하게 이렇게 선분을 그어요. AD에 평행하게 선분을 이렇게 그어요. 그러면 이 각각 이 사각형이 또 무슨 사각형이 돼요? 평행사변형입니다. 그럼 이 삼각형, 이 삼각형 넓이가 어때요? 같아요. 여기를 A라고 할게요. A. 여기를 B라고 하면 여기가 B. 여기 C라고 하면 C. 여기 D라고 하면 D. 이렇게 될 텐데, 자, 위에 있는 이것과 이걸 더하면 뭐예요? A, B, C, D를 더한 거죠. 옆에 있는 거 두 개 더하면 A, B, C, D죠. 그래서 합이 똑같습니다. 마주보는 삼각형 두 개 합이 똑같아요. 그러면 PAD 여기가 19, PAB 10, 그리고 PBC 여기가 12. 여기를 몰라요. 그러면 결론이 뭐였다고요? 10 더하기 X와 19 더하기 12가 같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이거 두 개 더하면 31이잖아요. 이항에서 빼면 21제곱센티미터 이렇게 구해집니다.